이무영 청장님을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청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일 년 십일월까지 제오십사 대 경찰청장님으로 재직하시면서 생각을 바꾸면 미래가 보인다는 캐치프레이즈와 창의적인 의무, 자율적인 근무, 그리고 국민에게 책임지는 경찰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찰관들이 눈에 핏발에서는 열악한 근무 조건을 개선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삼 교대를 주창하신 분입니다. 또한 퇴직하신 후에도 한번 경찰은 영원한 경찰이라는 것을 몸소 실천하시면서 법치민주화 시리즈를 발표하시면서 수사구조개혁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이무영 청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무궁화클럽 동지 여러분, 전 현직을 비롯한 칠백만 경찰 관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기원인 및 시민단체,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제가 눈물을 흘리고 떠났던 이곳 국회의원 회관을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경찰의 입문이 저의 제일의 인생이었다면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에 전주 완산갑 국회의원에 당선됐으나 제이의 꽃을 피우지 못하고 너무도 부당한 선거법 판결로 이곳 여의도를 떠났습니다. 제가 아쉬움과 회한이 많은 이곳을 다시 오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경찰의 숙원이자 법치민주화의 첫걸음인 경찰의 수사권 독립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오늘 국가개조의 첫 과제인 검찰개혁의 일환으로서 헌법상 영장 청구권 문제에 대한 토론회가 개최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오늘 토론회를 준비하느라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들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정부 수립 이후에 그동안 아홉 차례의 개헌이 있었고 제구 차 헌법은 팔십팔 년 이월부터 시행되었으니 이제 삼십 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의식도 많이 바뀌었고 급속한 사회 변화 속에서 지향하는 가치도 변했다는 것을 생각할 때 개헌 논의가 늦은 감이 없지가 않습니다. 이번 개헌 논의는 국민들이 목도한 여러 사회 문제들이 그 기폭제가 되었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 검찰이 권력과 유착하여 정의를 외면하고 그 스스로 권력기관화하였다는 점은 국민들을 크게 분노케 하였고 검찰개혁을 시대적 화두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제 검찰개혁의 첫 단추로서 헌법의 대못처럼 박혀있는 검사 독점적 영장 청구권 조항을 반드시 없애야 하겠습니다. 제정 헌법에는 존재하지도 않았고, 그러나 오일육 군사정변 다음 해인 천구백육십이 년 당시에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초헌법적 기관이 주도한 개헌 과정에서 명문화된 이 규정은 검사에게 초과 권력을 줬으나 결국 검찰을 타락시킨 독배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검찰을 비롯한 일부 학자들은 이 규정이 존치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여 여러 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고사에 장두노미라는 말이 있는데 진실은 밝히지 않고 꼭꼭 숨겨두려 하지만 그 실체는 이미 만천하에 다 드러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번 토론회가 그 실체를 다시 한번 되짚고 그릇된 논리가 혹세무민하지 않도록 하는 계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중대 기로에 서 있습니다. 국민이 공감하고 응원하는 수사권 독립을 이번에 쟁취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기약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경찰의 한은 수사권 독립을 위해서 사즉생, 생즉사의 각오로 칠백만 우리 경찰 가족 모두가 힘을 모읍시다. 그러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오직 그 길만이 국민의 경찰, 국민을 위한 법치민주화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 소중한 시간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 이무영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대부분이 우리 전현직 경찰관, 특히 전국에서 경찰관들이 이백 명 이상 오셔서 지금 듣고 계십니다. 제가 삼십 년 경찰사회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점에 대해서만은 꼭 약속을 흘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경찰대학장, 구십구 년에 서울경찰청장, 이천 년, 이천일 년 대한민국 오십사 대 경찰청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 대개혁 백일작전을 통해서 우리 경찰의 세 가지 한, 경무라는 한과 박봉이라는 한과 수사권 독립이라는 한, 이걸 풀려고 했는데 경무라는 한과 박봉이라는 한은 풀었는데 수사권 독립 이걸 못 풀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제가 경찰대학장 시절에 아이엠에프 시절에 검찰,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에 대해서 여론에 공론화시켜봐라 이런 지시가 청와대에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때문에 몇 달간 싸우다 보니까 일이 안 되니까 공론화를 중지해라 이래 되면서 넘어갔습니다. 그 뒤에 제가 경찰청장이 돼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날 김대중 대통령님을 취임식 날 임명장을 받고 무려 삼십 분을 독대를 했습니다. 모든 분들 다 나가고 둘이만 앉아가지고 삼십 분을 독대해서 이거 다 그 얘기를 내가 역사를 위해서 우리 경찰 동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제가 선진 경찰 제도를 가지고 있는 일본 경찰대학교를 유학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삼십팔 년 전 일본 경찰대학 오십이 기로 졸업했습니다. 육 개월간 일본 경찰을 다 봐서 일본 경찰 가보니까 일본 국민이 경찰을 모두가 존경합니다. 일본의 법률을 지켜가는 것은 일본 경찰, 이십삼만 경찰이었습니다. 일본의 어린이들이 일본 경찰을 하겠다고 다 그렇게 하고 있는 걸 제가 직접 목격하고 많은 걸 배웠습니다. 저는 삼 교대 근무 없이 매일 근무하는 마포서 파출소장, 삼삼공 수사대장, 그냥 밤새는 일만 했었는데 거기는 삼 교대 근무에 사 교대 근무에 어린이도 경찰 되고 싶다고 그러고 또 일본 경찰 동기생들 집에도 가봤는데 다 주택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삼십 년 된 경위를 만나가지고 대화를 나눴는데 퇴직금 얼마 받습니까? 그랬더니 육천사백만 엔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삼십팔 년 전. 그 당시에 육억인데 지금은 한 이십억 좀 넘을 겁니다.
박봉이라는 것이 없어요. 일본 경찰은 경무도 없고 박봉도 없고, 우리 한국 경찰은 경무와 박봉 속에 허덕이고 있어요. 저는 그걸 삼십팔 년 전에 경감 때 그걸 외워왔습니다. 수사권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천구백육 년에 한일 합방된 이래 식민지 경찰이 돼가지고 있다가 일본은 패전 후에, 대한민국은 해방 후에 일본은 가가지고 맥아더 사령부가 경찰은 수사권 다 바꿨습니다. 그렇게 검찰은 기소만 하고. 근데 한국은 외정 때 식민지 경찰부터 바꾸지 않고 계속 오늘날까지 이렇게 왔기 때문에 현 정권이 이렇게 망했고 대통령이 형무소로 가고 이렇게 되게 됩니다. 일본은 수사권은 경찰이고 기소권과 이 차 기소 수사권은 검찰이에요. 칠십 년간 그렇게 하고 있고, 일본은 각 경찰서의 경감 이상은 직접 판사에게 영장 청구권을 내면 되는 겁니다. 검사를 거치지 않고 있어요. 칠십 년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저 수사과장, 경찰서 수사를 해봤는데 그 당시에 경찰은 서류를 만들면 검사에게 윤허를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지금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 바꾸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세계 무역의 십일 대 강국으로서 십 대 강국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일본 경찰과 검찰은 일본의 형법이나 일본의 경찰법에 서로 상호 협력 관계이다, 이렇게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종관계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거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오일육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중앙정보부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세계에 중앙정보부는 없어요. 미국의 씨아이에이도 해외만 담당하지 국내는 다 경찰이 하는 거예요. 일본도 내각조사실이 있는데 경찰이 내각조사실장입니다. 치안감이. 일본의 방위청의 인사국장은 경무관이 가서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평화헌법 구조에, 구조에 전쟁을 못하게 되는데 헌법을 어길까 봐서 경찰이 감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박정희 대통령이 대, 저, 쿠데타를 해가지고 중앙정보부를 만들어서 정치와 결탁해가지고 감시와 감독을 해주고 있고, 또 대통령 경호실을 또 만들어가지고 육사 출신의 경호실장을 시켰어요.
세계 어느 나라가 그런 경호실을 별도로 만든 나라는 한 나라가 없습니다. 대한민국만 그렇게 했어요. 미국, 영국, 중국, 러시아, 일본 전부 경찰이 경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경호실을 만들어가지고 결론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이후에 헌법에다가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검찰 독재 공화국이 됐고, 경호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별도로 했고, 또 국가정보원을 만들어서 국내에 이걸 했는데 경찰은 다 검사 밑으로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결과는 뭐냐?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나라 산업화, 경제화를 이룬 분으로 유명하신 분이지만 중앙정보부장 경호실장과의 총질에서 사살되고 서거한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 딸 박근혜 대통령은 아버지식으로 하다가 비서실장도 검사 출신, 민정수석도 검사 출신, 전부 이런 사람만 해가지고 연단도 안 하고 토론도 안 하고 해가지고 형무소에 가 있었어요. 제가 뭐 지일파가 아니고 지한파도 저 친일파도 아니지만 거기서 유학을 하면서 느낀 것은 가와지 도시오시라는 분이 런던 경찰청과 파리 경시청을 보고 로버트 필경이 만들어낸 봉사경찰, 질서경찰, 왕의 경찰이 아니라 시민의 경찰, 국민의 경찰로 만들어진 영국 런던 경시청, 프랑스 파리 경시청을 보고 동경 경시청을 천팔백칠십이 년에 만들었습니다. 한국에는 식민지 경찰을 만들어가지고 와서 봉사 개념으로 놓고 질서 개념으로 에, 저 독립운동가들 잡아들이는 이런 것만 위주로 경찰을 했는데, 이제 한국 경찰도 이제 식민지 경찰에서 벗어났으니까 반드시 봉사경찰, 국민의 경찰로서 이제 십일만 이천만 우리 경찰이 전국 방방곡곡에 오천만 국민과 같이 생활을 하면서 봉사하면서 질서를 유지하는 이런 국민의 경찰, 시민의 경찰이 되는 거예요. 촛불의 시민 천육백만 명이 대통령을 형무소에 집어넣을 수 있는, 이게 경찰과 같이 생활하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이천이백 명의 검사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청장이 돼가지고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일일부터 바로 백일 작전을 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경찰 삼 교대 근무를 즉각 실시했고 자율근무체제를 유지했고 대한민국 십만 개가 되는 잘 사는 집 앞에 문패 하나 순천함 달아놓은 거 십만 개 전부 철수해버렸고 폐지했고, 우리 십만 경찰 뒤에 따라다니는 노비문서 같은 감찰카드를 한 달 안시에 전국에서 다 소각시켜버렸습니다. 최루탄 우리나라 없죠. 무최루탄 선언하고 최루탄 안 쏘았습니다. 단병호 민주노총 위원장 내가 사무실에 찾아가가지고 나는 최루탄 안 쐈으니까 여러분들 화염병 없앱시다. 이렇게 해서 지금 최루탄 화염병이 우리 사회에서 없앴습니다. 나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초에 없앴습니다만 일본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최루탄을 없앴어요. 그래서 그것도 일본 경찰한테 배운 겁니다. 그리고 인사는 상피제도, 자기 고향에 총경 이상 서장 못 가도록 이렇게 해서 요즘 또 무너졌더라고요. 요것은 요 정도로 일본 경찰에 이걸 우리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다음에 삼십 분간 김대중 대통령님께 독대드리면서 보고드린 걸 간단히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십팔 페이지에 취임사를 직접 받은 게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우리나라는 군인, 선생님들, 교사들은 박봉 소리는 안 나옵니다. 우리나라 다 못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 경찰은 수사비가 부족해가지고 수사를 하러 나갈 때 어디 가서 또 좀 나쁜 짓을 해가지고 수사비를 뜯어서 또 수사하러 가는 이런 형편으로 오십사 년을 해오고 있습니다. 군인과 교사는 박봉 소리는 안 나오는데 우리 경찰은 이제 국민의 정부가 됐으니까 경찰도 국민의 경찰이 돼야 되니까 경무 박봉을 했어야 됩니다. 경무는 이무영이 제가 취임사에 쓰였습니다. 박봉은 대통령이 해주죠. 국민의 경찰은 정치 외압을 받아서 인사하면 안 됩니다. 이 외압이 없도록 꼭 막아주십시오. 보고를 했더니 철저하게 막았습니다. 어떤 사람도 인사 얘기를 저한테 못했습니다. 예, 제가 이 년간 다 했어요. 근데 구십육 퍼센트가 되는 경위 이하 전국의 방방곡곡에 대민 접전부서에 근무하는 우리, 어? 순경, 경사, 경위, 경사 이 사람들은 근무 체제도 바꿔주고 박봉도 면해주고 했는데 총경 이상 이자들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인사 부탁하는 걸 안 들어주고 했더니 요즘 어디 골프장 가서 총경 이상 경무관 이놈들은 날 쳐다보고 얼굴을 피하고 그래요. 그런데 경위 이하의 직원들, 지금도 그 사람들도 성주 참외도 지금도 붙여 설날이네. 전라남도 여수 갓김치 그거 지금 보내오고 있어요. 충청도 공주 맛있는 감도 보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아이엠에프 때 그 어려운 때 김대중 대통령님한테 칠천억을 받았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당선돼가지고 보좌관한테 제일 먼저 지침을 지시한 게 뭔, 뭔지 압니까?
대한민국 경찰 예산 중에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예산이 얼마 증가됐는가 확인해봐라. 그게 제 일조도 내가 국회의원 빠졌다 그러고 확인한 거예요. 이천일 년 삼천오백 원, 오백, 이천이 년 삼천오백, 칠천억을 딱 더 증가했다고요. 예. 그거 한 사람이 전윤철 기획예산처 장관이에요. 그분은 나한테 와서 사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내가 일조 이천억, 구천억, 칠천억, 오천억 써가지고 갔다가 칠천억 이하는 잘라서 없애버리고 일조 이천억, 구천억, 칠천억 내놓고 했더니 이거 두 번으로 나누겠다고 그러면 역시 그렇게 했더라고요. 어쨌든 인사도 그랬고 예산은 그렇게 박봉은 됐는데, 에, 그래서 디제이 어르신께서는 경찰 행사에 많이 참석했습니다. 국민의 경찰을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경찰 대학만 가던 대통령들이 충주 중앙경찰학교의 여경 졸업식에도 김대중 대통령이 오시고 순경 백삼십칠 기 졸업식에도 오시고 일선 근무자들 청와대 오찬, 만찬, 경우에 일십 번도 넘을 겁니다. 우리 경찰 후배 동지 여러분과 칠백여만 경찰 관계 가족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 조국, 우리 국민, 우리 경찰을 살리기 위해서 요즘에 대선 후보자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명 중에 한 명 정도 또 검찰 개혁은 해야 되지만 경찰로만은 대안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 외에는 전부 다가 에, 검찰 개혁해야 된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검찰 개혁해야 되고 국정원도 폐지하고 경호실도 경찰 경호국으로 옮기고 이렇게 지금 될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 검찰 개혁을 통해서 우리 경찰의 역사적 기회를 절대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십일만 이천 현직 경찰, 백팔십여만 경찰 가족, 그리고 경찰 관계 가족들 칠백여만이 똘똘 뭉쳐서 가장 훌륭한 분들 대통령을 만들고 그 대통령이 반드시 이 약속을 지키도록, 만약에 또다시 약속 안 지킨다면은 우리 칠백만이 모여가지고 역사를 잡든지 가지랭이를 잡든지 잡아가지고 한강으로 뛰어들 각오로 여러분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법치민주화와 경찰개혁의 선봉에 서신 이무영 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